아니 나 얘한테 그거 걸고 그냥 걸고 하면 잡을 줄 알았어.
아이씨.
쏘리.
죽여, 죽여, 이거 노플이야.
가는 중이야 일로.
한입 줄게, 한입 줄게, 한입 줄게. 잘 가라.
한 입 말고 그냥 잡아, 잡아도 돼.
어?
아니야?
아이, 그치.
아, 이거 비디오는 망하는데.
문방지게, 진짜로. 헬날 있냐?
아, 너는 이가 있으니까 쫄면 안 돼. 너는 라카는.
빨리 잡았네, 미드.
아, 마나가 없어. 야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뭐야, 마나 없어.
어?
응, 안 맞아. 응, 안 맞아. 새끼, 아, 이 새끼 노궁.
오케이, 기다려.
아, 실수. 살려줘. 무빙. 아, 아, 진짜 마나 개 딸리네, 진짜로.
에
<laughs> 아, 마나 진짜.
이거 우리가 해야 되는데 이런 거를.
미드 조심.
어, 또 여기야.
자, 자, 가보도록. 국민아 싸던. 야!
어 이게 왜, 야 이게 왜 이렇게 세- 아니 데미지 예상 못했어.
강간, 내 늑대.
아, 이게 왜 맞아, 진짜, 씨발. 아, 진짜, 씨, 개 짜증나네.
에고, 에고, 비에고.
아,
들어오나?
와, 존나 아파. 제발, 꺼져. 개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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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.
아야, 루시안 공도 빠졌고. 어?
방금 보여주나? 아,
방, 아, 이거 피했네. 까비.
까비.
여기 비에고 여기.
아, 킨드 뛰었으면 됐는데.
비에고 여기.
오케이.
<laughs> 야, 나 찍고 싶은데.
비에고 궁 없잖아, 근데. 끌어들임, 끌어들임. 왜 돌았어? 나이스. 다 죽여, 다 죽여. 어.
나가죠?
뚜두두두두두.
레고!
야, 뚜두두두가 존나 좋은데?
라칸 부활.
야, 이렇게 한타를 이겨버리네?
빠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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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잉.
<laughs> 뭐 하는 거야, 우리?
자, 지금 삼이라 물, 물나는 애 우리 도와주려고.
킨드야, 킨드야.
어, 깜짝아, 씨.
뚜루루루.
야, 뭐해?
오야 미안해.
킨드 죽여.
<laughs> 나이.
야, 뭐야, 피들.
안 죽거든. 어?
그냥 피들은 왜 이렇게 세?
그냥 궁 맞아서 그래, 우리가 다.
야, 근데 왜 다 죽었냐? 야, 비에고 살아있네? 이러면 못 막아.
아니.
안 돼. 아니, 나 접속했잖아. 개,
그런데 그 게임 껐다, 껐다 키면 바로 된다.
죽여! 그렇지.
개들아.
이걸로 가자.
야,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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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
어, 이 달리기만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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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봐, 밀어봐.
이겼어, 이겼어.
어, 최민성한테 전화 왔다.
아, 야, 안, 안. 아?
여보세요.
야, 야, 들어, 들어, 들어.
니 어디냐? 뭐 하다가,
이겼어.
깝치다가, <laughs> 깝치다가 죽었다.
캐리.
뭐 하다가.
그자.
아, 그래.
와, 힘들구먼.
힌드가 던져.